네, 안녕하세요. 여리광입니다. 여러분들 꼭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laughs>
자, 요번 시간에는 쥐띠 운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5월, 6월. 예.
그러니까 쥐띠들이 25 병자생 쥐띠들, 군대를 갔다 오는 남자들, 아니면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는 대학을 졸업하고 새내기들, 또 직장 근데 직장들, 이 직장 얘기를 하니까 지금 공부하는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취직 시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묶여 있는 상태라서 지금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막 붕 떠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맹분 상태에 있는 상황들이 많거든요. 시작을 못하는 부분들을 시작하는 시기가 돼요. 이제 이게 지금 시작을 못하게 되게 되면 25살 병자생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5월, 6월이 되게 힘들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5월, 6월이면 양력으로 7, 8월, 8월까지 그냥 무여, 무여, 무여 넘어갈 수 있어요.
음,
갈팡질팡, 갈팡질팡. 그러니까 올해 시작을 하는 시기도 되고 또 따라주고 내후년에 삼재가 들어오기 전에, 왜냐면 내가 지금부터 시작의 발판이 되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25, 26, 27까지 운은 되게 되게 괜찮은 운이거든.
음,
하나 한 가지 뭐냐면 실수가 들어올 거나 아니면 너무 승질을 막 성격 급하게 쓰거나 아니면 너무 생각 없이 일을 저질렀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고, 아, 내가 왜 이렇게 안 따라주지, 아니면 내가 이렇게 힘들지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3개월 공허하게 그냥 허송세월을 벌릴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37 갑자생 쥐띠들 같은 경우는 여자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남자 37 갑자생 쥐띠들은 올해 수가 조금 별로 썩 좋은 운은 아니에요.
오, 네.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좀 틀려요. 그러니까 각자 사주상 조금씩 틀릴 수 있지만 남자 같은 경우는 이별수, 직장 그만두고 때려치고 옮기고 들썩들썩 마음이 싱숭생숭 가정 불화 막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37살 남자분들은 때려쳐라 하기 전까지는 내 발로 움직이지 말아요.
음, 음,
그리고 5월, 6월이 되게 4월, 윤4월, 5월, 6월이 되게 시기가 나한테는 되게 애군이 들어와 있는 운이니까 될 수 있으면, 왜냐면 한쪽으로 듣고 한쪽으로 흘려버리고 마음이 편안하게 마음 먹고 이렇게 대처를 했으면 좋겠고요. 49 임자생 쥐띠들은 같은 경우는 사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사람 조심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너무 지금 시기적으로 보면 다 사람들이 다 위축돼 있고 불안해 있고, 그 불안 심리로 인해서 너무, 왜냐면 그 사람이 여유가 없다 보고 마음이 불안하다 보면 뭔가에 그냥 확 꽂혀버리면 앞뒤 안 가리고 확 꽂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은 것도 흠이겠지만 생각 없이 일을 저지를 수 있으니까 49살들은, 그리고 병고나 구설수, 사고수 이런 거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상가집 같은 데는 5월, 6월에 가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예순하나 경자생 쥐띠들 올해 한갑 성수에 들어와 있잖아요. 남자분도 여자분도 괜찮고 이사나 아니면 변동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액타고 소타고 하는 것들 2, 3년까지 정도 해결 안 됐던 부분들, 그런 것들이 여름 지나서 가을부터 전체적으로 왜냐면 수면으로 떠올라서 괜찮은 운기예요. 그러니까 뭐 이사를 한다든가 뭐를 일을 벌린다든가 금전을 투자해서 뭐 집을 산다든가 이런 것도 지금 3, 4월에 일을 벌리지 않으면 5월, 6월 지나서 한 7월 달이나 8월 달 올라서서 가을에 일을 벌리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돼요. 한 가지 또 73살 무자생 쥐띠들은 절대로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정말 왜냐면 다쳐서 아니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고 아니면 돈 나가고 이래야 되니까 건강관리 돈 벌려고 애쓰지 마시고 연세가 있다고 해서 뭐 돈 벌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몸 관리 하려는 소리가 아니라 수가 워낙에 안 좋아요. 73살 무자생 쥐띠들은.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2020년도 5월 6월 쥐띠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이요.